제 중고거래 인생 중 레전드 개진상. 100만원 좀 넘는 로드 자전거 팔려고 내놨는데 약속 잡고 만났더니 한 40, 50대 정도 되는 아저씨가 자전거 타는 복장을 하고 나왔더라고요. 이때부터 느낌이 좀 쎄했는데 자전거 한번 타봐도 되냐고 해서 뭐 물건 하나 맡겨주시고 타라고 했습니다. 한 30분 정도 타고 오더니 하도 오래 걸려서 근처 카페로 정 가고 거기로 오라고 했습니다.
아, 자전거 괜찮네. 이거 사야겠네, 호호. 반말은 패시브.
이러더니 그냥 가는 겁니다. 벙쪄서 구매 안 하시냐고 물어보니
아, 쏘리 쏘리, 호호. 자전거 파는 집에서 이 제품은 시승이 안 되길래, 후후.
미친놈 많이 봤지만 이 새끼가 저한테는 레전드.